할렐루야. 오늘도 손 위로 찾아가는 심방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 위로가 있고 회복이 있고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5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우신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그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유대인의 명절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그 성 북동쪽에 있는 양의 문을 향해서, 양문을 향해서 갔습니다. 양문과 멀지 않은 곳에 연못 하나가 있었는데 히브리어로 베데스다라고 불리던 연못이었습니다. 이 베데스다는 물이 쏟아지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연못은 5개의 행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베데스다 연못 주변을 지나시던 예수님께서는 그 연못을 보시면서 아주 특이한 것을 발견하셨습니다. 그것은 연못 주변의 사람들이 이상하리만치 많이 모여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차근차근 살펴보니 그 특이한 점이 또 있었는데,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병에 걸린 사람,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특이한 것은 그들이 유독 한 곳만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들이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니라 아주 잔잔한 베데스다 연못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물멍이라고 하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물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잔잔한 그 연못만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었을까요? 당시 베데스다 연못에 미신이 있었습니다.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물을 움직이는데 그 물이 움직일 때 가장 처음 먼저 들어간 사람이 병에 낫게 된다. 그런데 어느 병이든 다 낫게 된다라는 그런 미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자기가 병을 치유받기 위해서 이 동네 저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물멍을 하면서 언제 그 물이 움직이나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눈에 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 사람은 38년 동안 알 수 없는 병으로 인해서 누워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누구도 어떻게든 물이 움직일 때 그 물에 들어가려고 연못 주변에 누워 있었던 거죠. 그 사람도 그래서 연못 주변에 누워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은 누워서 움직일 수조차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들어서 물에 넣어줄 사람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누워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병을 치료받을 수 있을까 하면서 누워 있었던 거죠. 그는 외부와 철저히 단절되어서 소외되고 외로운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연못 주변에 모인 많은 병자들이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단 한 가지 그 병고침을 위해서 모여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비단 2000년 전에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모여있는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에게 주어들었던 카더라 통신에 의지해서, 미신에 의지해서 그 물이 움직이면 어떻게든 그 물에 들어가려고 눈에 불을 켜고 베데스다 연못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가끔 일어난다는 그 물이 움직일 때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물이 움직이자 너나 할 거 없이 그 연못을 향해서 몸을 던지고 먼저 들어가려는 사람들, 앞이 안 보여서 어디로 행하는지도 모르고 막 뛰어가는 사람들, 걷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기어다니면서 그 물로 향하는 모습들, 그리고 나는 들어가지 못하네 하면서 울며 불며 하는 그러한 억울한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딱한 사람이 있습니다. 38년 동안 무엇 때문에 아픈지도 모르고 그 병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 다 자신을 떠나가고 무시당하고 소외당하고 외로운 삶, 그리고 단절된 삶을 살던 사람, 어떻게든 자신의 병을 고치고 싶어서 베데스다 연못 치유의 기적 그리고 미신들을 듣고 베데스다 연못까지 왔지만 이 또한 나름의 법칙이 있고 철저한 경쟁을 통해서 치유함을 얻을 수 있음에 처절한 좌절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 사람. 저는 이 38년 된 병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삶과 38년 된 그 병자의 삶을 놓고 봤을 때 내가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낫지 라고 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말할 분들이 몇몇이나 되시겠습니까? 혹시 여러분들도 38년 동안 앓고 있는 이 병고침 받기 위해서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있는 병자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처절한 그 실패감, 소외감에 둘러싸여서 38년 동안 앓고 있는 이 병자, 한 줄기 빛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알아보나요? 아니요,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누워있는 그 사람을 보시고 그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 병을 앓고 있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이후 그 사람은 자신의 병고침을 위해서 베데스다 연못만 쳐다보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사람이 가장 원하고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병고침에 대해서 얘기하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 라고 하면 될 것을, 병고침은 그 사람에게 근본적인 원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라고 얘기하죠. 이 말씀 읽으면서 이런 뉘앙스를 느꼈어요. 이봐요 아저씨, 나를 저 물에 넣어줄 거 아니면 그냥 가던 길 가세요. 저한테 그냥 불쌍한 것처럼 이야기하지 마시고 동정하지 마시고 그냥 갈 길 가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만병의 치유자, 만유의 창조자 되시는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철저히 자신이 믿던 그 미신, 물속에 들어가야지만 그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그 미신에 의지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그 병 고침을 받으려고만 생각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려라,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저 누워서 다리 저는 사람, 앞을 못 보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보다 행동이 굼떠서 물이 움직이는 것을 눈앞에서 보고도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한탄하는 그 사람에게는 불가능에 가까운 말씀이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어떻게 되나요? 그 사람이 일어났고 누웠던 자리를 들게 되고 그리고 걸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시고 38년 된 병자가 가장 원하던 그 병고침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은 어떤가요? 38년 된 병자와 같이 처절한 실패감, 우울감, 소외감에 빠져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캄캄한 어둠 가운데 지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록 여러분들이 이러한 어려움과 극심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소망 없이 누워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한 줄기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병자가 가장 원하고 바라던 것을 해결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라는 이 말씀, 이 말씀에는 많은 질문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병고침, 그리고 사람 사이의 관계, 가족 간의 관계, 물질의 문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 많은 문제들이 낫기를 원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여전히 우리가 맞다고 생각되는 것만 바라보고 그것만 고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앞에 두고 엉뚱한 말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병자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라는 말씀은 그 아파서 38년 동안 아파서 누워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이것이 가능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병자에게만 유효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죠. 지금 이 시간 철저한 실패감, 소외감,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들의 정답 되시는 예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시는 그 예수님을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미혹케 하는 미신들, 소문들, 방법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것들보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는 구원을 선물로 받으시고 우리 삶에 묶인 것들이 풀리고 불가능에 가능케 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누웠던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그 38년 된 병자의 마음과 또 발걸음과 같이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38년 동안 힘들어서 고난 가운데 있어서 누워있던 사람이 예수님 말씀 한 말씀 하시고 일어났을 때 그 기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바로 여러분들이 누리실 그 기분입니다. 기쁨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그 병자가 바로 저였네요. 처절한 실패감, 소외감 가운데 있었던 그가 바로 저였네요. 예수님께서 불가능한 것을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 가능하게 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미신들 쫓아 나아가고 세상의 방법들 쫓아 나아가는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의지하여 불가능이 가능케 해주시고 내 삶에 묶여있던 것들, 38년 동안 누워만 있게 만드는 그 상황들, 환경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대로 우리가 풀리고 묶였던 것 풀리고 문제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시는 그 예수님만 바라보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